평행 이동은 점을 이동시키는 것입니다. 예를 들어 이것을 x는 마이너스 삼만큼, y는 이만큼 평행 이동시킨다는 것은 x는 마이너스 삼만큼, y는 이, 이만큼 올린, 즉 영 콤마 사가 되는 것입니다. 이거는 사실 그대로 그냥 더해버려도 상관은 없지만 상관없습니다. 음, 어쨌든 이런 형식으로 이동을 하게 되는데, 근데 우리가 구하는 것은 관계 x나 y 사이의 관계식인데, 사실 어어 이거는 이것들은 관계식이 아닌 그냥 어쨌든 관계식이 아니니까 저희는 관계식을 구하기 위해서 이런 게 있다 쳤을 때 이것이 그냥 관계식이 되려면 여기에서 n을 빼주면은 이거에 대한 관계식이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식을 쓸 때 마이너스로 바꿔서 이런 형식으로 써서 이렇게 관계식을 만드는 것입니다. 이렇게 평행 이동을 한다면 x 대신 x 마이너스 m이 돼서 이렇게 x에 대한 식이 되는 거고, y축에 대해 이렇게 평행 이동한다면 <laughs> y 대신 y 마이너스 n을 넣어서 y 사이의 관계식을 쓸 수 있는 것입니다. 이런 식이 있을 때 이렇게 평행 이동을 시켜보면 여기 같은 경우 삼이 있으니까 삼은 살려둔 채로 이렇게 괄호를 쳐서 이렇게 곱해주면 편하게 구할 수 있습니다. 평행 이동 시킨 식이 이렇게 나오게 되는 것이고, 이제 평행이동이랑 도형의 이동에는 평행이동도 있지만 대칭이동도 존재하는데, 여기 이 점이 a, b라고 했을 때 대칭을 알아보면 먼저 X축 대칭입니다. X축 대칭은 여기가 X축이니까 여기에 반대편인 여기에 즉 있어야 한다는 건데, 즉 이렇게 y가 마이너스가 됩니다. Y축은 마찬가지로 이것을 기준으로 이렇게 대, 대칭 형태가 되려면은 x가 마이너스여야 하므로 x쪽에 마이너스를 붙입니다. 원점이라는 거는 아예 반대편에 있게 되므로 약간 이상하긴 한데 어쨌든 두 개 다 x랑 y 둘 다 마이너스를 붙였을 때 완전 정반대편에 있는 원점 대칭이 되는 것입니다. 이렇게 점에 대한 선대칭을 알아봤고, 그 다음은 도형에 대한 선대칭이 있는데, 이렇게 삼 차 함수식이 있다 했을 때 대칭을 해주면 뭐 이런 대충 이런 식이 나올 텐데, 이것은 일단 x축에 대해서 이렇게 대칭이 된 것이므로 여기는 아마 a, 마이너스 b, 그리고 이 식은 이렇게 도형도 점과 마찬가지로 이렇게 마이너스를 붙여서 표현하게 됩니다. 동일하다. 이 식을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해보면, 즉 x축에 대한 대칭이므로 y가 마이너스를 붙여서 y는 이렇게 나오게 되며, 이 식을 원점에 대해서 대칭 이동하기 위해서는 x와 y에 둘 다 마이너스를 붙여서 이렇게 대칭 이동을 할 수 있습니다. 이제 x는 y 대칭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, 이렇게 위치가 있을 때 B, A라 쳤을 때 사실 여기랑 여기는 그러니까 같다 보니까 여기도 A일 것이고, 마찬가지로 여기가 B였으니까 그리고 여기는 X는 Y 대칭이기 때문에 여기도 똑같이 B가 되게 되는 것입니다. 함수 또한 X는 Y 대칭일 때 완전히 반대 모양으로 얘를 뒤집은 모양인 이런 형식으로 표현됩니다. 여기가 응? 뭔가 이상한데? 여기도 이런 형식으로 대칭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약간 설명이 마음에 안 들어. 이제 절대값이 있을 때 그래프를 그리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, 절대값은 저번, 저번인가? 어쨌든 시간 했던 것처럼 응? 안 되네. X가 일보다 작거나 클 때나 x가 일보다 작을 때, 즉 일보다 크거나 작을 때와 아예 작을 때 두 가지 경우로 그래프를 그려야 합니다. 이러한 그래프를 그릴 때는 구간을 <laughs> 나눠서 어쨌든 그려야 하는데, 이렇게 기본형이 있을 때 일단 이 첫 번째 그래프에서 x가 이렇게 절대값이 있으므로 이게 <laughs> 생각, 생각을 해보면 여기서 x축이 이것이므로 어쨌든 이렇게, 이렇게 있을 거고, x축의 반대쪽인 반대쪽으로 약간 y축을 대칭으로 이렇게 그래프가 그려지게 됩니다. 그 다음은 y의 절대값이 있을 때인데, 이럴 경우에는 원래 이렇게 그래프가 하나 있다 했을 때 x축 대칭이 되므로 이런 형식으로 그래프가 그려지게 됩니다. 마지막으로 x, y 둘 다 절대값이 있을 때인데, 이럴 경우에는 모든 것 x, y가 둘 다 완전 둘 다 절대값이 있다고 생각했을 때 이것 같은 경우엔 일단 여기 모두 양수인 그래프랑 반대에 y축이 대칭인 이런 형태가 나올 것이고, 이것이 어 지워졌네. y축에서도 대칭이 되는 거니까 어, 좀 신기하게 그려졌긴 한데 맞, 맞으니까 이런 형식으로 그래프를 저희가 그릴 수 있게 됩니다. 문제를 <laughs> 풀고 왔습니다. 평소보다 많이 맞았어요. <laughs> 평소에 이런 거 <laughs> 항상 고민하는데 평소에 이런 거 이사, 이상한 거 골랐단 말이에요. 약간 이렇게 그래프 있을 때 어? 뭐야, 지워졌네? 언제 지워졌지? 이렇게 기울기 같다 보니까 어쨌든 여기 사이가 이렇게 되잖아요. 어쨌든 이렇게 되다 보니까 그냥 여기 뺄까 하다가 뺄까 진짜 진지하게 고민했는데 일단 여기 평행하기도 하고 전전 시간에 배웠던 직방을 활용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했고, 일단 그냥 하기에는 생각을 했는데 여기가 사실 여기 x랑 y 등 좀 생각해야 할 게 막, 그러니까 x, y만 했을 때 되는 게 아니라 여기 x도 생각을 동시에 해야 할 것 같다고 생각이 들어서 직방, 아, 직방을 사용해서 풀었습니다. 근데 큐삼을 틀려서 조금 지능이 다시 뭐 오, 오, 오까지만 줄어든 걸로. <laughs> 좀 그러니까 평소보다 저번, 저번도 아니지, 약간의 틀렸던 이거를 이것도 생각했고, 이게 의에 잘린 현이 일단 그림 그렸을 때 아, 여기랑 여긴가까지는 정말 좋은 good idea였는데 이제 x축에 의해 잘렸으니까 x축만 생각하면 되는 거 아닌가 해서 얘에 영을 넣고 한국까지 좋았는데, 아니 근데 저 진짜 여기까지 제대로 했거든요. 이거 지우고. 근데 냅다 연립시켜서 이렇게 풀어서 사가 나왔어요. 근데 아니더라고요. 슬프다. 그냥 딱 봤을 때 그냥 십육이니까 마이너스 삼이랑 오를 집어넣어서 이렇게 해서 아, 팔 센티미터 나오는구나 하면 됐는데 진행이 조금 잘 하다가 네, 그래도 오늘은 좀 많이 맞았네요.